과자 소리는 괜찮지?
네, 오비즌 다시 시작했는데, 네, 오늘은 마크 엄마 몰래 PC방 가기 껌딱지님이 보내주셨 거군요. 일단 처음부터 가겠습니다. 여러분이 좀 모르시기 때문에. 네.
방송 찍어?
자, 제작은 비비탄 규칙은 블록 부수기 X, 표지판 꼭 보기.
지금 찍었어?
이런 표지판은 재미없어요. 저는 분명히 출처를 밝혔으면 말씀드립니다. 네, 스토리 읽어드리겠습니다. 집안 구석구석 분명히 어머니가 떨어뜨린 100원 10원을 모아서 10,000원을 모아야 해. 먼저 어떻게 해야 하지? 설명. 첫 번째 엄마 방, 두 번째 아빠 방, 세 번째 우리 형 방. 설명 2. 100원 슬라임볼, 1,000원 종이. 이게 뭐야? 스파르타 형방, 권투방? 이게 뭐지? 뚜시. 아, 별로네. 혹시 이건 역시! 오, 통로가 있었어? 이게 뭐야? 종이? 종이가 방금 전에 얼마라고 했죠? 잠시만요. 종이가, 종이가 1,000원. 그럼 3,000원, 3,000원, 3,000원. 와, 시작부터 3,000원 만만치 않네요. 시작부터 3,000원. 오, 여기 슬라임볼 5개. 500원 획득. 자, 그 다음에 다시 나가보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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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뒤에 뭐 있는 거 아니에요? 도시락, 도시락. 뭐지?
자, 너희들이 공부의 소리입니다.
뭐지? 뭐야. 아, 아무것도 없네요. 제 착각인가 봅니다. 순수하지만 TV 중독인 아버님 아빠방. 아무것도 없네요. 코앞에 지폐가 있다. 종이 2장, 2,000원 획득이고요. 여기 위에 슬라임볼 5개, 종이 1개. 네, 획득했습니다. 헐. 네. 뭐, 돈이 많네. 이게 뭐야? 지옥의 불사조 엄마방. 들어가겠습니다. 오예, 상자. 상자. 응? 안 집혀요. 상자, 상자, 상자? 아, 이거 부시겠습니다. 예해. 뭐지? 뭐해? 아, 이거구나. 죄송합니다. 종이 한 장, 슬라임볼 5개. 네, 다 모았나요, 돈? 여기 또 뭐 있는 거 아니에요? 역시나 여기 또 뭐가 있었네요.
남승 왔으니까 또.
자, 이제 나가겠습니다. 돈 다 모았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그거 PC방으로 가기 계속 이어나갈까요, 그냥? 아, PC방에 가기요? PC방에 가기는 그럼 2편에서 다시 돌아오기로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방송은